유진아.
오.
보보 1년, 1년이래. 우리 3년 동안 고마웠어.
어.
앞으로도 잘 부탁해.
끝인가요?
어.
그렁그렁한데요.
원래 눈이 촉촉해. 근데 진짜 요즘에 있으니까 항상 와줘서 뭔가 이렇게 안아주고 조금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터치해주고 내 기분도 많이 신경 써주고 어떻게 이렇게 나보다 일곱 살 아, 어, 뭐지 한국어 일곱 살 어린데 고마워 진짜.
오. 어, 그럼 저도 이어서 할게요. 하오 형한테.
오 좋아. 괜찮아 나한테 안 해도 돼.
그래요. 그 중복 중복 없이 중복 없이 갑시다.
감동 다 줘놓고 자기가 지금 감동 깨고 있어.
중복 없이.
어, 혹시 어려울까봐 이렇게 뭔가 하고 싶은 대로.
저는 어, 뭔가 하오 형이 밥도 같이 먹을 때 말 많이 해주고 뭔가 고민이랑 뭔가 앞으로에 있어서 많은 일들과 방향성을 잘 이렇게 정해주고 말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
예. 오.
어, 어쩜 이렇게 말
고마웠습니다.
와, 난 그런 형이 됐어? <laughs> 그런 형이 됐어?
어 자랑 <laughs> 자랑스러운 하오 형입니다.
아,
와. 어떡하나.
어.
우리 한빈이 얘기해볼까?
어, 잠깐만. 에? 이건 무슨 순서대? 그러면 한빈이 얘기해보자.
그럼 제가 저는 테레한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. 어, 이거 궁금하다.
또 가- 제일 친해진 지.